또 시원하게 물린 거예요, 신규 개미들이. 이렇게 멘탈이 나간 주주들에게 텔콘은 충격의 장마감 공시를 선물하게 됩니다. 제십삼 회차 백억 전환사채 발행 결정. 두둥. 안녕하세요, 소설가 디씨입니다. 오늘도 한번 야무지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요. 바로 텔콘 RF제약입니다. 사실 이 종목에 관심도 많고 애증도 많다 보니까 한동안 들고 있지 않았어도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텔콘 RF제약 종목에 대한 설명은 이전 영상들에서 무수히 말씀드렸으니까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랜만에 지금 타이밍쯤에 한번 썰을 풀 때가 된 것 같아서 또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동안 텔콘에서 많은 일이 좀 있었는데 십구 년 삼월 분기보고서 연결 재무제표 기준 흑자 전환 이슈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세상에나 우리의 딸콘이 무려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 공시 보고 믿을 수가 없어서 보고 또 보고를 반복했었는데 이렇게 흑자 전환을 하려고 올해 초에 십육 년도 구월 분기 보고서부터 십팔 년 구월 분기 보고서까지 기재 정정 작업을 했나 싶기도 하고, 여튼간에 흑자 전환을 함으로써 상폐에 대한 시름을 한시름 놨죠. 원래 사실 텔콘을 봤을 때 텔콘 이꼬르 상폐 예정 종목이라는 인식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한땅 크게 불꽃 태우고 사라지나 싶기도 했던 종목이었는데, 뭐 어쨌거나 RF 부문과 특히 제약바이오 부문에서 의외의 영업이익이 나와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요. 뭐 사실 개미들에게는 흑자 전환으로 인해 상폐 리스크가 사라졌다라는 의미 외에는 큰 의미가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뭐 텔콘한테 흑자 전환으로 인한 회사 성장 기대, 점진적 우상향 뭐 이런 거 바라는 건 아니시잖아요. 여튼간에 다음 이야기를 계속해보면 텔콘 관련해서 굉장한 빅뉴스가 뜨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된 계기이기도 하죠. 텔콘 RF제약이 최대 주주로 있는 관계사인 비보존이 VVZ-149 오피란제린이 이제 미임상 삼 상 시험을 위한 첫 환자 등록을 마쳤다라고 하는 뉴스가 뜹니다. 미임상 삼 상 시험을 위한 첫 환자가 등록이 됐다라는 말은 즉 임상 삼 상 시험이 공식적으로 개시되었음을 알려주는 뉴스인 거죠. 이 뉴스는 최근 박살난 주가 흐름 속에서 본의 아니게 존버 아닌 존버를 하고 있는 텔콘 주주들에게는 마치 인내의 시간을 보답해주는 어떤 한 줄기의 빛 같은 존재였거든요. 대충 예상은 했어요. 이전에 비보존 공지에서도 말했듯이 늦어도 이천십구 년 이, 사분기 중에는 임상 삼 상 시험을 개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날이 이십사 일 금요일이라고는 예상을 하지 못했던 거죠. 사실 최근에 거래량이 잦아들고 주가 흐름은 박살나고 이평선이 모이는 것도 아니고 사실 텔콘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정말 힘든 하루하루의 연속이었는데요. 그런데 장 시작과 동시에 삼상 찌라시가 돌면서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오 분봉을 보면 알겠지만 아홉 시 분까지 주가를 올리는 주체, 여기선 편의상 세력이라고 할게요. 최근에 텔콘 주가가 요 며칠은 혼조세였지만 근 몇 달간을 하락 추세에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주분들도 포기하고 사지도 팔지도 않는 상황이 되면서 호가창의 매수 매도층이 얇았었거든요. 여기에 기습적으로 뉴스를 이용해서 매도 매물대를 순식간에 먹어버리면서 주가를 확 올리게 됩니다. 거기에 슈팅을 눈치챈 단타 개미들이 붙으면서 아홉 시 반에 팔천이백사십 원 정점을 찍게 되면서 이전 두 달간의 캔들을 다 잡아먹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부터였어요. 그렇게 단기간에 쇼부를 치는, 즉 주가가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당일 주가 근처 고점에서 원활하게 손바뀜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매도량은 적어야 하고 슈팅을 본, 즉 꿀을 본 개미들이 붙어서 탐욕의 레버리지로 올려야 된다는 거죠. 문제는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발생하는데 거래량 자체가 잦아들고 심지어 매수세 대비 매도세가 늘어나게 됩니다. 매물대벽을 강하게 뚫고 갈 힘이 없으니까 주가가 이제 점차 흘러내리고, 흘러내리는 주가에 실망 매물이 나와서 하락세가 이제 더 붙게 되는 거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공매량도 늘어나고 막판에는 전통 있는 텔콘 타임이 찾아오면서 주식 보유자들의 투매로 인해 결국 장마감 구 퍼센트로 끝나게 됩니다. 비보존도 약 팔 퍼센트 상승이라는 다소 실망스러운 주가로 끝나게 되는데요. 텔콘 및 비보존 주주들은 그렇게 고대하고 고대하던 미임상 삼 상 개시 뉴스빨이 이거밖에 되지 않는 거냐면서 큰 상실감을 갖게 됩니다. 이제 일봉은 고개를 들었고 이제 주봉은 양봉이 강하게 들어왔지만 문제는 이제 금요일 아홉 시 반 이전에 매수했던 신규 주주들 물량이 또 새로운 매물대벽으로 만들어졌다는 거죠. 또 시원하게 물린 거예요, 신규 개미들이. 이렇게 멘탈이 나간 주주들에게 텔콘은 충격의 장마감 공시를 선물하게 됩니다. 제십삼 회차 백억 전환사채 발행 결정. 두둥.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전환사채는 메자닌 투자 상품 중 하나인데요. 메자닌 얘기가 나온 김에 메자닌에 대해서 좀 털어볼게요. 메자닌은 이탈리아어로 건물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오페라나 뮤지컬을 볼 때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있는 공간으로 너무 멀지도 너무 가깝지도 않아서 이제 공연자들의 표정과 연기를 만족스럽게 이제 조망할 수 있는 자리를 메자닌이라고 하는 거죠. 주가가 상승하면 돈을 버는데 주가가 하락해도 돈을 버는 투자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게 바로 메자닌 투자이죠. 메자닌 상품 전체를 설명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텔콘이 금요일날 공시한 전환사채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환사채란 주가가 올라가면 주식으로 전환해서 시세 차익 실현을 할 수 있고, 주가가 내려가도 채권 이자율만큼의 수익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 있는 투자 방법인데요.
채권 발행 당시 전환가액, 전환 가능 일자 등을 미리 정해두게 됩니다. 문제는 이 씨비 가격은 사실 주식의 가격과 연동되어 있어서 가격이 하락할 경우 채권 평가 손실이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환사채 투자는 그런 투자가들의 우려를 막기 위해 추가 조건을 더 붙이죠. 우리 텔콘 주주들이 수없이 때려 맞았던 그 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refixing이죠. 발행 당시 전환 기준가를 다운시켜 줌으로써 주가 변동으로 인한 투자 손실을 줄여주는 거죠. 만약에 주가가 만 원에서 칠천 원을 갔다가 다시 만 원을 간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우리 개미들 대부분은 평단이 만 원이라서 칠천 원을 갔을 때 대부분이 에라이 개잡주 퇴퇴하면서 다들 떠났죠. 몇 남은 진골개미들이 게시판과 단체 카톡방에서 존버 존버를 외치면서 버텨서 주가가 만 원이 됐다고 한다면 이제 본전이 된 거잖아요. 그동안의 정신적 스트레스와 투자 시간이라는 기회 비용은 보상받지 못한 채 말이죠. 자, 이제 메자닌 전환사채 투자가들을 봅시다. 이들은 만원에서 칠천 원을 갔을 때 refixing 보상을 받아서 전환가액이 칠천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만원이 됐다면 칠천 원에서 만원으로 상승한 상승분인 삼천 원만큼의, 즉 사십삼 퍼센트를 모두 수익으로 확보하게 되는 거죠. 어때요? 뭔가 불공평한 게임 같은가요? 형님 누님들 다 그거 알고 이 주식판에 들어오신 거 아닌가요? 이 전환사채 상품은 기업이 부도가 나지 않는 이상 원금, 이자를 모두 받을 수 있고 보유하는 동안 refixing의 혜택을 받게 되면 평가 손실조차 발생하지 않는 엄청난 상품인 거죠. 생각해보세요. 형님 누님이 큰 손이라면 이 확실하게 수익을 벌 수 있는 이 투자를 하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이 메자닌 투자는 사실 기업과 투자가의 서로의 윈윈의 결과입니다. 역시 텔콘에서는 이 윈윈이라는 단어를 빼먹으면 섭하죠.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윈윈은 거래를 발생하게 하는 거래의 기본입니다. 서로에게 이득이 되니까 거래가 성립되는 거예요. 텔콘이라는 회사가 운용 자금이 부족해서 급하게 돈을 융통해야 될 상황이 생겼어요. 일 금융권 은행에서는 저금리로 거액의 돈을 융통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회사는 저리로 큰 금액을 투자할 투자가를 찾게 됩니다. 그때 투자가들은 확실한 방법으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이 메자닌 상품으로 거액의 돈을 투자하는 거죠. 기업은 저금리로 거액의 돈을 융통해서 좋고, 투자가는 확실한 수익을 보존받아서 좋고, 진정한 의미의 윈윈이네요. 아, 물론 그들에게만인 거 다들 잘 아시죠? 기존 주주들에게는 어떨까요? 주식을 전환하기로 결정을 했다면 기존보다 유통 주식수가 늘어난 것이기 때문에 기존 주식의 가치가 희석되는 효과가 있겠죠. 수요 공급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예를 들면 중앙은행에서 돈을 찍어냈을 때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효과랑 마찬가지인 거죠.
여담인데 이번에 텔콘이 백억짜리 사채를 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사실 백억이 누구 집 개 이름은 아니잖아요. 결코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 사채가 전량 주식 전환되면 백사십사만 구천육백구십오 주가 되더군요. 웃긴 건 그 주식수가 주식 총수 대비 비율로 보면 일 점 칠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참 이걸 보면서 아, 역시 텔콘 정말 어떤 면에서는 대단한 기업임에는 틀림이 없다라고 감탄을 할 수밖에 없더군요. 도대체 얼마나 지금까지 주식을 찍어내고 전환사채를 발행한 건지 참 씁쓸하더군요. 뭐 어쨌거나 전환사채를 대하는 기존 주주들 입장으로 돌아가서 얘기를 이어나가 볼게요. 주가의 변동으로 보는 전환사채의 영향력은 어떨까요? 주가가 올라가면 더 큰 상승을 막는 잠재적 매도 물량이 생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위에서 말했듯이 언제든 주식을 매도할 수 있는 주식수가 늘어난 것은 사실이니까요. 주가가 내려가면 어떨까요? 주가가 내려갔으니 이제 전환가액 refixing을 하겠죠. 이를 통해 전환가액이 내려갔으니 결과적으로는 이제 저점 매수 물량이 생긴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주가가 내 본전까지 와야 되는데 내 평단 오기 전에 차익 실현을 하려는 전환사채 투자가들 물량이 매도 물량으로 쏟아진다면 결국에 주가가 더 올라오지 못할 가능성이 있을 수 있죠. 만 구천 원, 만 칠천 원, 만 삼천 원 이렇게 층층이 매물대가 있는데 심지어 그 밑으로 금요일 팔천 원대 물린 신규 개미들 매물대도 있는데 여기에 그보다 더 밑에 평단 육천팔백구십팔 원 매수자가 있다고 한다면 그 매수자가 그 위에 층층이 쌓인 개미 시체를 뚫는 아주 지독하고 치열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 그 매물대를 뚫는 그 과정 동안 전환사채 투자가가 자신의 물량을 차익 실현 안 하고 들고 있을까요? 그래도 제십삼 회차 전환사채가 일 년간 행사 및 분할 금지인 것은 그나마 다행이네요. 사실 전환사채 등 메자닌 투자 공시를 자주 한다는 것은 기존 주주들 입장에서 결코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회사가 자생력이 없어 돈 필요할 때마다 툭하면 사채를 끌어다 쓴다는 얘기니까요. 텔콘 이놈의 회사는 가뜩이나 사채도 많이 발행했는데 또 사채야? 얼마 전에 흑자 전환 공시 보고 기뻐했다가 또 운영자금으로 사채 돈 갖다 쓰겠다고 한 거니까 이제 기존 주주들은 속이 막 부글부글 끓는 거죠. 그래도 회사가 유동성 위기가 오기 전에 때 되면 곧잘 돈을 잘 융통하는 걸 보면 그래도 돈 빌리는 사업 수완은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긴 들더군요. 돈을 빌려본 사람은 잘 아시겠지만 돈 잘 빌리는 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이거든요. 그만큼 재료가 투자가들을 혹하게 할 정도라는 것의 이제 반증이기도 한 거죠. 뭐 어쨌거나 오늘은 텔콘 금요일에 있었던 미 삼상 임상 개시와 전환사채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텔콘과 비보존에 있어서 현재가 중요한 변곡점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주말 내내 아주 텔콘 게시판이 핫하네요. 뭐 찬티 안티 뭐 너나 할 것 없이 글도 많이 올라오고 여튼간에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썰을 풀어봤습니다. 뭐 또 텔콘과 비보존 관련 재밌는 일이 생기면 썰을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정말 텔콘 비보존 주주님들은 꼭 잘 돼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땡현 박사 보유주식 장내 매도 후 대표이사 퇴임, 비보존 천억 주주배정 유증, 등 정말 여러 사건이 있었는데 그 와중에 중간중간 십자가 드립이라든가 윈윈 드립도 있었고 뭐 김대곤 대표의 주식 얼마나 들고 있어요 드립도 있었고 뭐 여튼간에 별 사건이 다 있었는데 정말 모진 풍파는 정면에서 기존 주주분들이 다 받으면서 회사를 업어 키웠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정말 잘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 물론 저도요. 저도 좀 잘 돼야 되는데 참 어렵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버튼 한 번만 좀 클릭해 주시면 정말 진심으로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